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두티비의 정주.
정원입니다.
오빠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 밥은 잘 드시고 계신가요?
아, 제가 용돈이 지금 떨어지는 기간이라 제가 학식이랑 그 다음에 중국 음식을 자주 먹고 있는데요.
음,
네, 중국 음식이 맛은 있는데 이게 향신료도 많고 그 다음에 기름이 많잖아요.
네. 음. 그쵸. 다 요리가 기름에 볶는 거니까.
네네. 그래서 계속 먹다 보니까 속이 그 니글니글하고 더부룩해져갖고 조금 힘들 때가 있어요.
음, 네.
그리고 한국 음식을 먹자니 한국 음식, 뭐 맛있는 음식점은 서호나 이런 데 멀리에 있어서 제가 가기도 너무 귀찮고 그 다음에 비싸기도 하니까 이 먹는 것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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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제가 정원 오빠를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No.
바로 타오바오에서 간단하고 저렴하게 한국 음식을 찾아보았는데요. 그럼 같이 한번 보러 가실까요?
가실까요?
자, 그러면은 타오바오를 통해서 어떻게 사는지 보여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일단 비비고를 칩니다.
비비고.
네, 비비고 이렇게 검색을 해주면은 굉장히 다양한 이런 것들이 나와요.
네.
여기 비비고 보면은 맨 위에 치즈디엔이라고 이거 보이시죠?
네.
여기가 이제 그 씨제이에서 정식적으로 운영하는 그런 관청이란 말이에요. 정식 홈페이지, 공식 홈페이지니까 여기 들어가셔서 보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밑에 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종류를 팔고 있어요.
음.
네. 근데 저희가 살 거는 이제 한번 보면 여기 팩으로 되어 있는 밀키트 이것도 하나 사고, 그다음 여기가 이제 자체 발열이 되는 냄비가 필요 없어요.
오.
아우, 필요 없는. 네, 이거만 있으면 돼요. 이거만. 그러니까 이 밀키트 하나랑 이, 이거 두 개를 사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네.
네, 이거 담았고 그러면은 구입까지 해볼게요. 여기 장바구니에 들어가면은 제가 담은 제품 두 개가 나와있죠? 그러면은 다 합해도 사십 원이 안 됩니다.
오.
장난 아니에요.
진짜 싸네요.
어, 그리고 소시지도 주네요.
진짜요?
<laughs> 어, 장난이 아니네요. 그러면은 이거까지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짜잔! 이렇게 타오바오에서 밀키트 삼 종인 이 강된장 비빔밥, 부대찌개, 떡볶이 이렇게 세 개를 사봤는데요.
이거 음식 이름만 들어도 너무 맛있겠는걸요?
그쵸?
특히 이 떡볶이 이 용기, 아니, 떡볶이는 용기랑 이렇게 먹, 간편하게 먹을 수 있게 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정씨 잠깐 나가주시면 안 될까요? 이거 너무 다 맛있는 것들이라서 저 혼자 먼저 시식을 해볼게요.
뭔 개소리야!
아, 그러시구나. <laughs> 어떡하지? 아, 어쨌든 이제 큰 마트를 가보시면 비비고나 청정원 이렇게 아주 대기업들이 열일을 해서 중국에 다 입점이 되어 있는 걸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음. 음.
인기가 중국에서도 아주 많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저희가 멀리 해외에서도 이 한국 음식들을 간편하게 먹을 수 있게 만들어주신 한국 회사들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정윤씨, 그리고 저 너무 배고픈데 이제 얼른 먹으면 안 될까요?
그럴까요? 그러면 이제 준비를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두 개 중에 어떤 거부터 까볼까요?
저는 떡볶이를 더 좋아하니까 떡볶이부터 까보면 안 될까요?
아, 그러면 떡볶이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닐을 뜯어주세요. 뜯어주면 이런 식으로 엄청 크죠?
진짜 큰데요? 진짜.
진짜 냄비 사이즈예요. 받아보시면 엄청 놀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열어서 구성품을 우와, 해볼까요?
어. 네.
어제 아, 우와, 여기 면도 들어있고, 우와, 수저?
오. 어? 수저, 수저 젓가락 이렇게 다 들어있는데요?
우와, 젓가락과 이렇게 들어있어요.
아, 오, 와, 진짜 대박.
우와! 우와, 여기 재료가 어, 이런, 이런 소스? 소스류도 들어있고 떡이랑
떡이랑 이게 뭐죠?
아, 이게 <laughs>
아, 방부제인가? 그거 아닌가요? <laughs> 아, 뜨겁게 하는 거. 아, 뜨겁게 하는 거군요. 뜨겁게 하는 거.
얘가 자체 발열이 돼서 물을 끓여주는 거예요.
<laughs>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아주 효자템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한번 열어봤고 이제 이 친구 열어볼까요?
네.
이 친구는 부대찌개예요. 간단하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자, 열어보면 아, 이런 식으로 이게 뭐지?
아,
아, 이, 이것도 소스고 이게 아, 육수인 것 같아요.
아, 육수. 아, 그러면 이 육수 안에 아마 재료가 다 들어있는 거겠죠?
과연 이렇게 들어있을지 <laughs> 의문이지만 한번 저희가 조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저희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음.
자, 여기 포장 용기에 보시면 이렇게 안에 설명서가 다 나와 있어요. 이제 이 설명을 보시고 하시면 되는데 저희가 아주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 재료가 다 있는데 안에 여기 히팅이라고 적혀있는 자체 발열 제품 이것만 빼주시고 이 재료를 다 여기 일단 넣어주세요.
네. 음.
자, 넣어볼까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끓일 물을 밑에 만들어야 됩니다.
음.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물을 넣을 곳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 안에 보시면 여기까지 물을 먼저 넣어주시겠습니다. 네, 물을 넣고 이 히팅팩을 뜯어서 넣어 친구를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고 얘를 다시 올려준 다음에 뚜껑을 덮고 십오 분간 기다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대찌개도 만들어 볼게요. 그냥 이거는 재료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끓여주시면 됩니다. 오!
음.
오, 꽤 재료가 많이 들어있네요.
생각보다 <laughs> 많이 들어있는데요?
어, 생각, 생각보다 재료가 꽤 있네요.
음. 짜잔!
짜잔!
저희가 이렇게 세 가지 음식을 준비해봤는데요. 이 두 가지만, 이 국이랑 떡볶이만 이 먹기에는 너무 아쉬워서 한국인이라면 저희 뭐겠습니까? 밥심 아니겠습니까?
밥심.
그래서 강된장 비빔밥을 준비해봤습니다.
음, 그러면 저희가 주, 주제인 밀키트 이 두 가지 중에 하나 먼저 먹어볼까요?
음. 그럼 어떤 것부터 먹어볼까요?
부대찌개?
오케이, 부대찌개.
오케이. 자, 그럼 부대찌개 열어볼게요.
와우.
와우. 네, 저희가 이걸 재료를 두부랑 소세지를 좀 더 추가했어요.
오.
왜냐면 좀 재료가 안에 솔직히 부실하게 들어있긴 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조금 더 이제 냉장고에 있는 거를 털어서 냉털을 해서 추가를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떡볶이도 열어볼까요?
네, 떡볶이도.
하나.
자. 와우.
와우.
너무 맛있겠는데요, 진짜?
어, 진짜 그냥 파는 거 사온 거라고 해도 손색이 없는데요?
와. 네, 네.
여기는 구성도 되게 알차게 들어있어서 저희가 따로 추가할 필요가 없었어요.
음. 네.
그러면 이제 먹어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부대찌개
네, 부대찌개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부터 한번.
네.
음! 그냥 진짜 파는 부대찌개 맛?
오! 음, 진짜 한국에서 가게에서 파는 부대찌개 맛인데요?
네. 네, 네.
<laughs> 그럼 소세지 또 먹어볼까요?
네.
저희가 넣은 소세지. 아, 먼저 여기 들어있는 소세지를 한번 리뷰를 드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나도.
아주 조그만 소세지거든요.
어? 저는 그럼 햄을 먹어볼게요. 오케이.
아, 소세지가 되게 맛이 아쉬워요. 그냥, 그냥 따로 소세지를 사서 넣는 게 나을 것 같은 그런 기분?
음.
되게 얇고 되게 작고 소세지 맛이 안 느껴져요. 중요한 건.
빨리 입에서 빨리 사라진다 해야 되나? 해, 이게 먹는 느낌이 잘 안 들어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음, 제가 저희가 산 소세지를 먹어봤는데 훨씬 나아요, 진짜.
진짜요?
따로 소세지는 사서 넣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그쵸?
네.
아, 근데 국물이 진짜 너무 맛있다. 이게 되게 뭔가 사골?
음.
육수라고 해야 되나? 좀 깊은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밀키트다 보니까 들어있는 재료가 좀 제한적이고 한정적이긴 할 거예요.
음. 음.
이 특성상. 그래서 따로 재료를 추가 구매하셔서 넣어 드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떡볶이 먹어볼까요?
네.
저희 기다리는 동안 약간 좀 불긴 했는데 한번 면부터 저는 먹어볼게요. 근데 진짜 이거 푸짐하지 않아요?
와, 진짜 푸짐한 것 같은데요.
떡볶이?
저는 오뎅부터.
음, 맛있는데?
음.
되게 괜찮은데요? 근데 약간 매운맛이 있어요.
네.
이게 중국에서 만들어서 아예 매운맛이 없고 달 줄 알았는데 약간 매운맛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이게 오뎅도 먹어보시면 지-, 저만 느낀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오징어 맛이 나거든요? 네, 드셔보세요.
제가 먹어볼게요.
한 것 같기도 하고.
와, 진짜 어묵, 어묵에서 오징어 맛이 나요.
<laughs> 네.
뭐지? <laughs> 와, 신기하다.
떡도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떡도.
아, 떡이 제일 중요하죠.
음, 그냥 무난한 떡.
음.
음! 진짜 면이 진짜 이거는 너무 맛있는데요, 이게?
면은 진짜 괜찮죠? 음.
저는 바로 저는 강된장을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제가 바로
와, 근데 비비는데 옆에서 냄새가 진짜 장난 아니다.
한번.
드셔보시죠.
네. 한번.
어때요?
음!
맛있어요?
네.
진짜 그 한국에서 파는 강된장 맛이 나요.
음.
이게 되게 그냥, 그냥 컵밥이라고 해서 그냥 좀 그냥 비슷하게 따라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강된장이 진짜 파는 강된장 맛이에요.
음.
진짜 삼겹살 집에서 주는 강된장 맛?
음. 그리고 이 보리밥의 식감도 너무 좋아갖고 강된장이랑 진짜 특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
음, 맞아요. 음. 자, 이렇게 저희가 맛을 다 보고 총평가를 해보자면 어떠셨나요?
아, 네. 저부터 먼저 말하자면 저는 이 팩으로 된 부대찌개를 오늘 먹어봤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가격이 십 원에, 십 원 초반대예요. 그래서 정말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저는 그게 제일 큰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저렴해. 맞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있다면 재료 추가라는 것.
음. 네.
재료 추가로 퀄리티가 정말 이렇게 높아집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발열 키트에 대해서 말을 해보자면 이십오 점 팔 원이었고 중국 돈으로 이십오 점 팔 원이었고 재료가 굉장히 풍부했어요.
네.
근데 자체 발열이다 보니까 떡이 좀 아쉬웠다는 점. 그래서 다른 이렇게 같은 시리즈의 다른 제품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대신 이 유학생분들 중에서 전자레인지가 없으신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이 기숙사 안에서 이 발열 키트로 이용해서 더 간단하게 이 한식을 즐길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그리고 컵밥에 대해서 또 말하자면 이 보리밥과 이 강된장의 조합이 저는 정말 좋았어서 맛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정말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격리 때 정말 추천드립니다.
음. 네, 이렇게 오늘 저희가 총 세 가지의 밀키트를 리뷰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만두티비였습니다.
안녕!
안녕!